랑 통화를 했는데 도 자기도 그거 이제 더 이상 어떻게 할 수 없는데 어떡하냐고 그러네요.
통화를 해보라고 하라니까 뭘 어떻게 할 수가 없다니.
일단 저도 얘기를 그렇게 했어요. 했더니 이제 배비서님한테 다시 물어보라고 저한테 다시 토스하니까.
아니, 주문을 하라고만 시키면 되는 거잖아. 둘이 왜 그래? 또 걔한테 구구절절 설명을 했어요?
아, 주문하라고 얘기해서 그렇게 얘기했다고 얘기했더니.
아니, 그런 말 하지 말고 주문을 해달라고 처음부터 내가 한테 주문을 하라고 했잖아.
네네네.
근데
그 얘기했더니 이제 그 내용에 대해서 저는 설명을 했죠. 이게 지금 그쪽에서 안 된다면 어떻게 하냐 했더니.
아, 그거를 설명을 하면 걔가 어떻게 알아, 걔가.
그러면 이제 저기 한테 제가 다시 얘기해서 시켜달라고 얘기를 할까요? 뭐 어떻게 할까요?
그 얘기를 한 거예요, 난. 아, 뭐 이렇게 둘이 일을 하려고 안 하고 둘이 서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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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을 안 하려고 해. 왜 안 된다는 거야? 난 6시 5분 순회 도착이야. 지금 이러면 고기가 7시에 올지 8시에 올지 몰라. 왜 안 된다는 거예요?
그전에까지는 납품용으로 그렇게 나가는 게 아니고 그전까지는 그냥 자기네들이 그냥 편법으로 해줬나 봐요. 근데 지금은 등록을 해야 돼서 이제 그게 불가능하대요.
그 무슨 소리야. 공장에서 돈을 계산 안 하고 음식점에서 계산을 했는데.
그게 안 된다는 거예요. 이제 나가는 수량이랑 맞춰야 되나 봐요. 음식점으로 나가는데 지금 해준 거 자체가 음식점으로 나가는 게 아니래요. 그걸 그냥 편히 봐준 거래요. 음식점에는 그런 식으로 수량 그렇게 나가지 않으니까 그게 내역이 안 맞나 봐요.
음식점으로 계산을 우리가 해서 돈을 줬다고요.
아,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그 사장 거기 공장 사장도 알고 있어요. 근데 자기네들이 음식점으로 납품할 때는 거기 내역 자체가 다른가 봐요.
비서관님 오고 나서 왜 그러냐고. 여태까지 잘하다가.
그건 저는 모르죠. 제가 안 된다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.
그래서 우리한테 부탁을 하라는 거 아니에요.
전화통화 다시 해보겠습니다.
부탁을 하라고 했더니 왜 그 설명을 하고 있냐고.
제가 통화해볼게요.